아, 내가 어 배고프다. <clears throat> 머리를 정리하려고 했는데 정리가 잘 안 되네요. 제가 다시 온다고 그랬죠? 약속을 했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네. 이렇게 왔는데 잠깐 뭐 여기 회사에 볼 일이 있어서 하고 왔습니다. 제가 오늘 드디어 그게 나왔어요. 제 트레일러가. 트레일러가 언제 세상 밖으로 나올까 되게 조마조마하고 기대도 많이 되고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준비한 영상이 또 예쁘게 잘 올라간 거 보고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감사드립니다. 그 제가 좀 미리 얘기를 내가 해야겠다 싶어서 이거는 왠지 속이는 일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트레일러에가 이제 길티 배경은 맞죠. 길티에 관련된 티저는 맞는데 음, 거기에 깔려있는 노래는 길티가 아니라는 거. 두 곡 제 수록곡의 비지, 그러니까 instrumental 그런 음원이 좀 쓰인 거예요. 그래서 착오가 없길. 길티는 더 좋아요. 길티는 음, 조금 더 서사적인 노래예요. 조금 더 시네마틱한 노래예요. 제가 또 좀 한 어떠한 감수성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좀 그런 감수성이 있는 노래랄까? 그런 노래랍니다. 아무튼 그렇고요. 어, 또 오늘 아, 신기하더라. 제가 슈취타를 되게 자주 챙겨보는데 저랑 되게 닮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, 거기에. 그래서 닮은 분이 저기 출연하셨구나. 어떤 분일까 한번 챙겨보려고요. 언제 그 나오는 날짜에 맞춰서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. 한지 보는데 왠지 죄책감도 들 것 같기도 하고. 길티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거 찍을 때만 해도 아, 내가 찍는 게 아닌데 <laughs> 아무튼 그 <clears throat> 아마 왠지 그 찍으셨던 분, 그분 왠지 앨범 나오시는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타이틀곡 제목도 제대로 안 정해졌을 텐데 그랬습니다. 저 닮았죠? 아, 그때 살을 더 빼놨어야 됐는데 그땐 그래도 행복했어요. 많이 먹을 수 있어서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가 스케줄 오늘 뭐 하나 하고 왔어요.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. 그 힌트 미리 얘가 공개하면 안 되잖아, 그죠?
어느 정도?
뭔가 예전부터 꼭 나오고 싶었던 프로그램이거든요. 제가 그거 보고 그 성시경 형님의 그 노래들을 되게 많이 듣게 되었어요. 근데 거길 내가 나가게 됐네. 아, 진짜 너무너무 떨리고 재밌고 막 그랬어요. 그 노래 한 십오 분? 그걸 부르다가 중간에 끊겨가지고 <laughs> 다시 부르고 막 그랬어요. 그래도 그냥 그렇게 할 수, 하고 싶은 거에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. 진짜 너무 재밌게 감사한 마음으로 다녀왔죠. 난 뭐라고 얘기 안 했어요. 기대 많이 해주고 기대를 많이 기대라기보다 그냥 좋아해 주세요. 기대하지 말고 보면 내 앨범도 이제 기대 말고 보고 좋아해 주시고 뭐가 나오든 그냥 좋아해 주세요. 응원해 주시고 아껴주세요. 그럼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배고픈데 뭘 먹고 싶지만 아, 참아야겠지. 길티. <clears throat> 지금 목이 쉬어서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렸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우와, 뭐야? 뭐 풍선이 어떻게, 어, 뭐야? 이거 풍선이 왜 나오지? 우와, V 하면 나오네? 안녕.